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를 한번 하시죠. 첫 주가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났지만 첫 주라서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를 한번 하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연말 연시고 이렇게 새해를 시작하는데 하도 어수선한 것들이 많아서 어, 좀 새해 같지가 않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와 함께 계신 세상을 뛰어넘는 세상의 일들을 초월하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시니 우리는 대망의 한 해, 소망의 한 해, 은혜를 대망하는 그런 새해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대망의 한 해를 갖게 된 것은 세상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세상의 시국 때문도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올해 주님께서 주신 표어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 정말 주님께서 시의적절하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 임마누엘 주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사복음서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으로부터 복음을 시작을 합니다. 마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곧 족보라. 그래서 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박자의 경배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지요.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고난받는 종으로 오셔서 섬겨주시는 일, 거기에서부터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 그래서 복음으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는가? 곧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세례요한의 출생 예고로부터 사람들에게 느껴지는 엘리사벳과 스가랴를 통해서 전해지는 예수 그리스도, 천사장 가브리엘이 말했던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어떠함을 인간적인 입장에서 발견하게 하는 것이 누가복음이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은 아주 독특하게 공관복음서와 다르게 사도 요한이 깨달았던 영적인 세계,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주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깊은 영적인 경험들, 그것을 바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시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우리가 잘 아듯이 이 태초는 천지 창조시가 아니고 그 이전서부터 계시던, 선재하시던 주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올해 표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곧 말씀이신 예수께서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의 오직 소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혜의 대망도 세상, 정치, 경제 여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우리 이렇게 한번 말해보죠. 고백 한번 해보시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을 모시고 한 해를 넉넉히 승리하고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에게 누구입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 요한이 깊은 영적인 일들 속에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 누구이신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면서 일 년 동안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 잘 모시고 주님과 함께 은혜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말씀이십니다. 오늘 일 절 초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십사 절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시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이 로고스는 아주 독특한 단어입니다.
아주 가장 보편적인 말을 할 때는 우리가 말하는 것, 말, 말씀, 때로는 법령, 도덕적인 교훈, 예언, 앉아가지고 서로 이야기하는 담화, 때로는 말을 잘하는 언변력, 일대에 다 로고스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뜻을 나타내고 의지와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언어로서 말, 로고스를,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조금 더 그리스 철학적인 면에 있어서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는 이성, 정신적인 사고, 이 땅에 보이는 것이 아닌 내면적인 실체 등을 말할 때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근데 사도 요한은 이런 개념들을 가지고 독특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로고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썼습니다. 이것은 요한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말씀의 본질이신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이 말씀이 이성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본질적인 물체가 아닌 그 실체에서부터 실제로 나타나는 실행력이 있는 실체를 나타내는 그 의미를 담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로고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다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요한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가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독특해요. 다른 사람은 쓴 적이 없는 단어거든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여기서 말씀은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아니고 주님 자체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리, 말씀이라 칭하더라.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라고 표현되어진 이것이 두 가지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의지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나타낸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할 때 우리는 단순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 속의 지식이나 내 사상이나 내 감정이나 내 뜻을 나타낼 때 우리는 이것을 말이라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똑같이 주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독생하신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내셨느니라. 나타내셨느니라. 빌립이 하나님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주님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나를 본 자는 곧 아버지를 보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곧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계시로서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은 말하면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하면 거기서부터 뭐가 일어나요? 실행이 일어나고 실제로 행함이 일어나고 실제적인 효과가 일어납니다. 제가 말하면, 목사로서 교회에서 말하면 아무 일 안 일어납니까? 일어나죠. 제가 지난주에 광고를 했습니다. 이제 신년서부터는 금요기도회가 재개가 됩니다. 금요일 날 나오십시오. 다 나오십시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나오기 시작하셨단 말이에요. 나와갖고 열심히 기도했단 말이에요. 이게 말을 하면은 뭐가 되는 거죠. 그것과 똑같아요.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구원의 계획을 깊은 경륜 속에 다 계획하고 계실 때 그 주님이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집행하시고 실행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실행의 능력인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그 뜻을 나타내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뜻을 우리 가운데 실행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계획을 계획하셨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셔서 그것을 이루시고 실천하시고 완성시키시는 이 주님이 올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고 집행하시기에 주님의 구원은 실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실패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계획은 다 이루어져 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때문에 안 이루어지는 것 아니에요. 우리의 못난 때문에 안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집행하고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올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믿고 이 하나님을, 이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삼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로고스가 하나님이 함께 계셨어요. 여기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것은 동등하게 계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하나님이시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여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엔 프로스, 여기 n은 in을 나타내는 n이 아니라 스펠링이 좀 다른데 εἰμι의 변형이에요. 계셨다. 여기 프로스, 그의 앞에, 그와 대등하게, 그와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아주 친근하게 계셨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또 다른 모습으로 계셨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똑같은 영광과 권세와 능력이 똑같으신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요. 이것을 우리는 어, 한국말에서는 좀 단어를 쓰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서 위격이라고 말해요. 일 위이신 하나님 아버지, 이 위이신 그리스도, 삼위신 성령님. 그래서 위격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 말에 위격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어요. 없어요. 그냥 만드는 거예요. 왜 그랬는가 하면 이 위격이라고 하는 단어가 신학이 발달했던 로마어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페르조나, 페르조나. 곧 그것은 인격체를 말하는 거예요. 인격체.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인격체 그러면 사람이냐 자꾸 그러니까 위격이라고 바꾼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신격, 위격, 인격 이렇게 쓰는데 하여간 다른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다르게 작용할 수 있는 독립되어진 인격체를 말하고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능력과 영광과 권능이 똑같으신 하나님의 실체이시되 이위이신 따로 하나님 아버지와 지식과 능력과 영광과 권능을 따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위이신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성령님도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영원히 나오시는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성령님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우리 뭐라고 표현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이름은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할 것입니다. 예수님도 영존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제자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하신 뒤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아버지여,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시셨, 가셨던 영화로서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창세전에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하셨던 그 영화로 나를 다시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며 여전히 이위신 하나님이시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종교 다원주의 시대에서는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고요. 기독교의 구원의 방식이나 예수 믿는 거나 부처를 믿는 거나 마호메트를 믿는 거나 다 똑같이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저는요, 대학 다닐 때도 비교 종교학을 했는데 그때는 D학점을 맞았고요. 신학교에서 비교 종교학을 했는데 A 플러스를 맞았어요. 제 주장이 뭐였는가 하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실체에 대한 확인이며 실체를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지 다른 종교, 사람이 만들어 놓은 종교랑은 다릅니다. 그것이 종교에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이 종교의 정의라고 한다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썼다가 대학에서는 F 맞을 거를 교수한테 가서 뿌득뿌득 우겨갖고 D를 맞았고요. 신학교에서는 그래, 자네가 제대로 봤네, A 플러스를 맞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예수님은 예수님은 그냥 인간이 신격화되거나 도를 깨달은 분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창세전에 계셨던, 영원히 계셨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위신 영원히 아버지로부터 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왜? 인간이 인간의 죄를 대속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혹시 죄를 짓지 않은 의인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대속한다 할지라도 한 사람의 가치밖에 없기에 한 사람만 대속할 수 있겠죠. 죄 없으신 분이 우리를 대속해야 합니다. 죄 없으신 분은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감당할 만한 생명의 가치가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왜 모든 인간을 대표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는 육신을 입어야 하고, 모든 인간들을 체휼하기 위해서는 십자가, 그 육신을 입고 십자가를 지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다른 사람과 같이 이 땅에서 부정모혈에 의해서 난 자가 아닙니다.
석가모니도 마호메트도 부정모혈, 아버지의 정과 어머니의 피, 육체를 통해서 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정모혈에 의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육신을 입으신 이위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는 여전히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었지만 완전한 하나님, 완전한 하나님으로 우리 죄를 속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 있고 연약하고 육신의 고통을 견딜 수 없는 우리들을 능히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 우리를 동정하시며 체휼하시며 계신 주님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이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부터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가 창조 시에 시작이라는 의미입니다. 시작 때에 이미 그는 선재하고 계셨고 그는 창조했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πάντα δι αὐτῷ ἐγένετο. 무슨 말씀인가 하면 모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여기 δι는 διά의 전치사인데요. 이 말씀은요, 통하여, 영어로는 스루입니다. 그를 통하지 않고는 만물이 지어진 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된 줄로 믿습니다. 이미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 강, 뭐 바다, 이 땅, 우주 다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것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도 말씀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에도 말씀하고 있고 모든 성경이 예수님이 뭐라고요? 창조주이시다. 창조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시죠. 창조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그 실행으로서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성령께서 그 위에 운행하고 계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만물이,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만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되었다면 요한이 말하고 있는 새 창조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새 창조가 이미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새 창조가 일어났습니까? 니고데모가 왔을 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거듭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다시 에게네토, 다시 태어난다는 말입니다. 다시 생겨난다는 말입니다. 중생은 이미 우리에게 재창조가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재창조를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재창조된 것을 중생이라고 말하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우리부터 새 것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땅은 체질이 불에 녹아 없어지듯이 없어질 것이요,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듯이 없어질 것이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새 창조의 역사가 완성되어지는 것이다. 자, 주님이 창조주가 되셨다라고 하는 의미는 뭡니까? 옛날에 다 주님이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타락하고 쓸모없어진 이 세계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하시고 새 창조의 역사를 완성하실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현현하게 하셨다면 그 현현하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우리를 새 창조 속으로 이끄시고 새 그리스도 나라를 완성시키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새 창조를 이루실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은 완전한 새 창조를 우리 가운데 이루실 말씀이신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실현하신 말씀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일체 본체이신 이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를 완성하시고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재창조 완성시키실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이 주님과 함께 이 이천이십오 년도를 은혜의 한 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루시고 우리의 높은 기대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